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아이온큐 양자오류 수정 핵심 인재 소개와 더불어서 리게티, 디웨이브, 큐에라 컴퓨팅, 자나두와 같은 이 다른 양자 컴퓨팅 기업들 소식도 같이 전해드리면서 양자 생태계 그리고 양자 세계가 어떻게 진보하고 있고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IonQ 오류 수정 핵심 인재 소개가 4월 23일 IonQ 공식 사이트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수석연구원인 니콜라스 델포세라는 사람을 소개해줬습니다. 이분이 이제 제가 한 5개월 전에도 다루기도 했는데 아이온큐에 대해 굉장히 열정을 가지고 온 능력 있는 직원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개발은 단순히 한 분야의 사람만 필요한 게 아니라 물리학자, 컴퓨터 과학자, 엔지니어, 수학자, 컴퓨터 architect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팀이 필요하고 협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온큐에 최근에 새로 합류한 수석연구원 니콜라스 델포세, 이분이 아마 작년 12월에 합류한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 순수 수학을 통해 이 분야에 입문을 했고 현재는 오류 수정 연구 담당으로서 고도로 발전된 차세대 양자 컴퓨터 설계 개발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제 기억으로는 오류 수정팀 팀장인데 아직 공식적인 타이틀을 가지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팀을 구성하고 있는 것으로 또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프랑스 출신이고요. 프랑스 남부 보르도 대학에서 수학 박사학위를 취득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미국 쪽에 넘어와서 포닥 과정도 밟고 또 특별히 박사 과정에서 오류 수정, 양자 오류 수정에 초점을 맞추었다. 근데 그때만 해도 양자 컴퓨팅은 좀 학문적이고 틈새 시장이었는데 2017년이 되면서 양자 컴퓨터와 이 실용적인 응용 프로그램에 대한 기세가 조성이 되고 시작이 되자 델포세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연구팀에 합류를 해서 양자 오류 수정 작업의 중요한 부분들을 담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강력한 기기를 구동하는 법, 그리고 더 실존적이고 장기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실용적인 부분을 다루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이력을 보면은 지금 시애틀 쪽에, 아마 시애틀 공장 쪽에 근무를 하실 것 같은데, 보시면 이제 프랑스 쪽 대학에서 퀄컴 fellowship도 했고 postdoc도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2015년부터 17년까지 칼텍에 와서 postdoc 활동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마이크로소프트에 한 6년 좀 넘게 근무를 하면서 연구원, 수석연구원 이렇게 근무를 하면서 양자오류 수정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3년 12월에 아이온큐의 수석연구원으로 합류를 하게 됐죠. 그래서 이분이 남겼던 트위터를 제가 기억을 합니다. 이분이랑 제가 트위터 친구기도 하고 링크드인 일촌도 맺어서 계속 팔로우를 하고 있는데, 15년 전에 양자 오류 수정 작업을 시작했을 때는 실제 기계에서 이 양자 오류 수정 코드를 구축하게 될 것이라고 상상도 못했다. 근데 이것을 이제 실현하고 작업하기 위해서 아이온큐에 참여하게 돼서 기쁘다라고 하면서 제가 오늘 다뤄드리는 이 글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작년 10월 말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 아직 퇴사하기 한 달 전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양자 컴퓨터에 대한 내결함성, 오류가 수정된 이런 아키텍처를 설계하기 위해 IonQ의 양자 오류 수정 팀을 구성하기 위해 간다, 12월에 라고 이렇게 발표를 할 정도로 굉장히 열정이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옴으로써 양자 오류 수정에 대해서도 굉장히 진전이 있겠구나라고 제가 다룬 적이 있죠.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2023년 말에 IonQ에 합류해서 큐비트와 더 밀접하게 작업을 할 의도로 왔는데, 이제 IonQ의 큐비트가 고품질이고 이 게이트에 관해서도 유연하기 때문에 이곳에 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IonQ의 비전 있는 리더십 팀, 그리고 혁신, 제품 로드맵의 인상적인 속도를 칭찬했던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결해야 될 게 많지만 이제 이 사람은 대규모 양자 컴퓨터, 특히 오류가 수정된 내결함성, 결함에 대한 내성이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개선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뭐라고 했냐? 양자 커뮤니티가 직면한 주요 도전은 바로 노이즈, 잡음이다, 오류이다. 그래서 오류 수정 없이는 계산 중에 발생하는 장애가 빠르게 모든 큐비트로 퍼져서 최종 결과를 무용지물로 만들기 때문에 오류 수정이 반드시 들어가야 이 대규모 내결함성을 갖춘 쓸만한 양자 컴퓨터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 이 오류 수정 코드, 적합한 오류 수정 코드를 설계하고 도입하는 게 이분의 핵심 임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품질 큐비트가 모듈식으로 연결된 모듈형 양자 컴퓨터는 이런 부분에 유리하다는 거죠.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가. 그래서 IonQ는 현재 양자 컴퓨터 간에 또 내부의 이 양자 컴퓨터들 간에 연결을 할 수 있는 photonic interconnect 기술 역시 주요 기술 이정표를 달성하면서 차근차근히 나아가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서로 다른 분야 간의 다리를 계속 건설해서 모든 이해관계자가 함께 일하고 대규모 내결함성 양자 컴퓨터를 구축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분 같은 경우는 양자 컴퓨팅에 대한 강연도 굉장히 자주 초청을 받고 있고, 과학소설도 좋아하고, 동시에 bouldering, 로프 없이 하는 클라이밍, 달리기도 좋아하고 마라톤도 완주했다. 그래서 굉장히 자기 분야에 뛰어난 동시에 이런 체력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는 IonQ의 오류수정 핵심 인재다라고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 리게티가 양자칩, 이제 양자 컴퓨터라고 하면 이 양자칩 외에도 그거를 제어하는 수많은 시스템들을 합친 완전한 형태를 양자 컴퓨터라고 하는데, 양자칩은 이제 컴퓨터의 CPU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게티가 노베라라고 불리우는 이 QPU를 싱가포르에 판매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싱가포르 기반의 양자 하드웨어 testbed인 호라이전 퀀텀 컴퓨팅에 판매를 했다, 배달을 했다. 그래서 세 번째로 판매한 것이고 싱가포르에는 첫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2025년 초까지 설치될 예정인데 9큐비트 수준의 굉장히 기초적인 수준의 노베라 QPU는 리게티의 네 번째 세대인 안카 양자 컴퓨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리게티의 Fab1이라는 이 양자적인 것들을 제조하는 제조시설에서 제조를 했다라고 합니다.
참고로 노베라 QPU의 가격은 90만 달러부터 시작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환율로 한 12억 정도 합니다. 그래서 뭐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한 1000만 달러에서 1500만 달러 정도 하죠. 그래서 그거에 비해서 이 노베라 QPU는 한 10% 정도, 10분의 1 정도 가격으로 일단 기초적인 거를 판매를 해서 우리가 매출을 내겠다, 이런 전략으로 좀 리게티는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노베라 QPU는 이렇게 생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신규 CEO는 우리가 활발한 현장 양자 컴퓨팅 시장의 출현을 목격하고 있다. 그래서 양자 컴퓨팅 연구자들에게 이런 양자 컴퓨터에 대한 수요가 있는데 이제 큰 시스템이나 이 완전한 컴퓨터는 비싸기 때문에 기초적인 걸 판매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리게티의 QPU와 이 호라이전 퀀텀 컴퓨팅의 소프트웨어를 통합해서 테스트를 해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게티가 지금 세 번째 판매를 한 건데, 첫 번째 두 개, 미국 정부연구소 중 하나가 주도하는 초전도 양자재료 및 시스템 센터 SQMS와 이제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터도 구매한 공군연구소 AFRL에도 판매가 됐다. 그래서 AFRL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온 트랩만 하는 게 아니고요. 초전도체, 뭐 광자, 뭐 할 수 있는 이런 최신 양자 컴퓨팅 기술들은 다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돋보였던 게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터를 거액을 주고 샀다는 거죠. 근데 초전도체 쪽에 리게티 것도 기초적인 수준의 QPU도 샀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양자 기업들 소식들도 있는데 4월 18일에 디웨이브가 이제 자사의 양자 컴퓨터를 접속할 수 있는 클라우드인 리프 클라우드의 빠른 양자 annealing, Fast Anneal이라는 기능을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빠르게 양자 계산을 디웨이브 양자 컴퓨터로 할 수 있다라고 해서 뭐 양자 시뮬레이션이나 AI에서 과학 연구, 뭐 다양한 분야의 문제 해결 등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비슷한 결로 이제 4월 22일에 중성원자 양자 컴퓨터 선도주자인 큐에라 컴퓨팅 역시 자사의 256큐비트 양자 컴퓨터인 아킬라의 local qubit 제어 기능이라는 거를 추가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큐비트들을 이제 프로그래밍 하는데 새로운 유연성을 제공을 하고 앞으로 대규모 내결함성 양자 컴퓨터를 가기 위한 중요한 다음 단계다. 비슷하게 기존의 자사가 가지고 있던 양자 컴퓨터를 좀 더 강화하는, 개선하는 이런 기능들을 넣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흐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직 오류 수정이 나오기 전에. 또 4월 22일에 자나두, 여기는 이제 광자 기반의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곳인데 사우스캐롤라이나의 SC 퀀텀이라는 단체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에서 이제 실용적인 실습 교육자료 개발, 양자 인력을 육성하기 위해 파트너십을 맺었다. 우리가 어디서 들어봤냐? 3월 중순에 SC 퀀텀이 아이온큐와도 전략적인 협약을 맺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런 양자 기업들이 파트너십을 넓혀가고 있는 흐름이 있구나라는 것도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소식들을 제가 좀 요약을 해보고 제 의견을 말씀을 드리면, 아이온큐에 가까운 미래의 가장 큰 목표는 뭐냐? 또 우리가 투자자로서 지켜봐야 될 점이 뭐냐?
큐비트 숫자를 늘리는 거, 왜냐하면 이온 트랩 방식은 이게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오류 수정이라는 걸 넣어서 양자 컴퓨터의 이 높은 오류율을 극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오류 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많은 큐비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두 개가 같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해야만 대규모, 진짜 쓸만한 큐비트들이 많이 들어있는 양자 컴퓨터가 나오는 거고, 이게 나와야 양자 컴퓨터를 쓰는 고객들에게 가치를 창출해주는 진짜 양자 시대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고, 이 두 개를 하기 위해서 지금 IonQ가 photonic interconnect, 광학적 상호 연결이라는 기술을 올해 안에 시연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를 위해서 오류 수정 인재도 오늘 소개드렸는데 그분도 영입을 한 거죠. 그래서 이 photonic interconnect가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온 트랩 양자 컴퓨터 여러 개를 광섬유로 광학적 스위치 연결을 해서 마치 하나의 거대한 양자 컴퓨터처럼 쓸 수 있게 하는 건데, 이게 굉장히 고난이도의 기술이라고 해요. 근데 IonQ가 이거를 네 가지 스텝으로 나눴고, 그 중에 첫 번째를 최근에 3월 달에 시연을 했죠. 최근 3월 달에 달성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기술이지만 차근차근히 달성을 해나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요. 리게티 같은 경우는 기존의 창립자 체드 리게티가 사임을 하고 나서 신임 CEO인 수바드 쿨카니라는 박사님이 CEO로 부임을 해서, 이분이 제가 굉장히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전 회사도 적자였는데 흑자로 만들고 주가도 10배 이상 부양을 시키고 인수합병까지 마치고 바로 리게티로 오셨습니다. 이분이 오자마자 뭘 했냐면 로드맵을 연기시키고 인원을 30% 감축하고 주요 임원들까지 교체를 하면서 지금 9큐비트 수준의 기초적인 수준의 양자칩을 판매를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회사에 매출을 내고 재무적 건전성도 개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게티 역시 제가 봤을 때 아이온큐에 투자하고 또 다른 기업들에 투자하고 싶다, 그럼 리게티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요. 디웨이브, 큐에라, 자나두 모두 기존의 양자 컴퓨터 기능을 개선하고 파트너십을 확장하면서 다가올 양자 시대를 선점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큰 흐름을 봤을 때 양자 시대가 올 건데 한 과도기 정도에 있구나, 열심히 가고 있구나, 요 정도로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IonQ의 기술적 로드맵을 보면 지금 24년 35AQ 수준이죠. 여기 도달을 했고, 그래서 phase 1, 1단계는 오류를 줄이는 단계, 그래서 그 말미에 와 있고, phase 2, 2단계는 오류 수정이 들어간다. 그리고 phase 3는 3단계는 모듈식으로 양자 컴퓨터들을 합쳐서 큐비트 숫자를 대폭적으로 늘리겠다라고 했는데, 최근에 뭐라고 했냐면 새로운 개발에 의해서 이제 IonQ가 2단계에서 오류 수정을 넣지 않을 수도 있다. 그래서 오류 수정의 하위 호환 기술인 오류 완화로 이거를 해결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류 수정은 한 2027년쯤에 도입을 목표로 하고 있고, 올해 이제 오류 수정에 기반이 되는 그 photonic interconnect를 시연하겠다 했죠. 그래서 올해 시연이 되면은 앞으로 뭐 1, 2년 뒤에 도입을 해서 큐비트 숫자를 획기적으로 늘리겠다. 그럼으로써 쓸만한 양자 컴퓨터, 가치를 창출하는 양자 컴퓨터를 만들겠다. 이렇게 흐름을 파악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잘 지켜가는지 우리가 투자자로서 봐야겠죠. 자, 오늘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소식들 전달드리면서 뭐 아이온큐는 어떻게 하고 있고 다른 기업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근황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우리가 양자 컴퓨터에 투자한다 라고 하면은 그냥 넣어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 회사들이 진짜 잘하고 있는지, 또 경쟁사들은 어떻게 하고 있고 이 산업, 이 기술이 잘 돼가고 있는지 모니터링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그런 소식들을 지속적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